김범룡과 김용빈이 함께한 듀엣 무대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. 김범룡은 무대 전 용빈씨가 제가 작곡했던 양수경 씨의 당신은 어디 있나요를 그렇게 좋아하더라 라고 밝혔습니다. 김용빈은 제가 수경 누나랑 엄청 친하다며 그래서 당신은 어디 있나요를 늘 듣고 있다고 고백했는데요. 특히 김용빈은 선배님이 나오신다고 해서 꼭 같이 했으면 싶었다며 이번 듀엣에 대한 진심을 드러냈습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김범룡이 바로 이 곡을 직접 작곡한 장본인이라는 사실인데요. 작곡가와 그 곡을 사랑하는 후배 가수의 만남이라니 이보다 완벽한 조합이 또 있을까요? 두 사람은 당신은 어디 있나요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환상의 선후배 케미를 보여줬습니다. 트로트 전문가들은 작곡가와 팬이 함께 부르는 무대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며 이번 무대를 극찬했는데요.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호흡이 정말 환상적이다. 김범룡 선배의 작곡 실력과 김용빈의 감성이 만났다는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 팬은 양수경의 노래를 사랑하는 김용빈과 그 곡을 만든 김범룡의 만남이 감동적이다며 찬사를 보냈는데요. 특히 김용빈이 평소 이 곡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알 수 있는 순간이었다고 하네요. 세대를 넘어선 음악적 교감으로 감동을 선사한 김범룡과 김용빈, 앞으로도 이런 멋진 무대 기대됩니다.